성질에 따른 구분입니다. 성질에 따른 구분. 이건 뭐냐면 이 앵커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 이 말입니다. 좋은 걸 긍정적 앵커라고 그러고 나쁜 걸 부정적 앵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남에게, 남에게 무시당하는 말을 듣게 되면 과거에 자기가 성장 과정에서 무시당하고 소외당하고 뭔가 처벌받았고 했던 거는 어두운 기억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죠. 이건 뭐냐면 과거의 그러한 경험들이 해소되지 못하고 또는 해결되지 못하고 내 마음에 고스란히 쌓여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쌓여 있는 건 그냥 쌓여 있는 것이 아니고 이미 뭐 된 상태로, anchoring 된 상태로 쌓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한참 지난 이후에도 그것과 관련된 점화, 뭔가 불만 붙여준다면 이건 한순간에 확 불이 번진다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가 화를 낸다라는 것은 결국은 뭘까요? 과거의 이 부정적 앵커가 내 내면에 존재하고 있다. 분노를 자주 한다는 것은 그 분노와 관련된 앵커가 내 내면에 존재하고 있다. 무력감을 자주 느끼는 거, 우울감을 자주 느끼는 거, 뭔가 짜증을 자주 내는 거, 신경질을 자주 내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부정적 앵커에 의해서 물론 현실에서 뭔가 자극이 있었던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내 내면에 부정적 앵커가 없다면 나는 여기서 화를 내지 않습니다. 분노를 하지 않습니다. 짜증, 신경질도 부리지 않습니다. 우울하지도 않고 의욕상실도 겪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착각하죠. 현실에서 저 사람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지금 내가 우울하다. 지금 내가 불안하다. 지금 내가 무기력하다. 지금 내가 짜증나고 화가 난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이러한 상태를 만드는 것은 과거에 뭘까요? 부정적 앵커가 내 내면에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내 안에서 만들어내는 것이지 외부의 누군가에 의해서 이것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우리의 착각일 뿐이다. 아, 이렇게 보면 이 앵커라는 것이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을 만든다라는 의미를 한 번 더 느낄 수 있지 않나요? 자, 그럼 긍정적 앵커도 있겠죠? 긍정적 앵커.
지금 누군가가 본인을 무시하는데도 <laughs> 하고 웃을 수 있다면 그 사람 내면에 과거에 이 쿠션을 강하게 해주는 그러한 긍정적 앵커가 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지금 나하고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나를 지금 무시하는 표현을 했지만 그 의도는 저 사람이 지금 내하고 막역하게 지내자는 좋은 의도야 라고 해석을 달리해버리는 겁니다. 이 해석을 하는 것은 과거의 앵커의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지금 어떤 현상을 해석하는 것은 내 과거의 기억 시스템을 바탕으로 해석하는 것일 뿐이거든요. 그러면 조건 형성됐다는 것은 이미 그것이 강하게 기억이 이미 내 의지와 관계없이 발현될 수 있는 중독된 패턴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 세상을 밝게 보고 긍정적으로 보고 희망적으로 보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뭔가 라포를 형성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내 안에 있는 뭘까요? 긍정적 앵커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다. 아, 우리는 어떤 앵커냐? 부정적 앵커를 내가 살아오면서 많이 안에 갖고 있느냐? 긍정적 앵커를 많이 갖고 있냐에 따라서 우리의 상태가 달라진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내 존재와 정체성이 되기 때문에 결국 나는 과거의 앵커에 의해서 지금 내 어떤 어, 상태가 만들어진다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앵커는, 앵커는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돼 있다 하더라도, 지금의 내 상태를 만들고 나의 존재와 정체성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 앵커는 학습된 거잖아요. 반복에 의해서 학습됐던, 강렬한 정서적 자극에 의해서 학습됐던 학습 조건 형성된 것이라면 이 조건 형성은 얼마든지 우리가 바꿀 수 있다. 뭘 통해서? 새로운 학습과 경험을 반복하기만 한다면 바꿀 수 있다. 그걸 바꾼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기존에 조건 형성되어 있는 그와 관련된 신경회로, 시냅스 연결의 조합과 배열을 바꾼다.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는가? 그 방법만 안다면, 또 그걸 실행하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변화가 가능하다. 왜냐하면 인간의 뇌는 탁월한 신경 가소성을 갖고 있거든. 새로운 학습과 경험만 제공해 준다면 얼마든지 새로운 조건 형성도 가능하다.